일단 아스날은 우승 절대 못합니다. 제가 장담할게요, 진짜로. 왜 못하냐? 첫 번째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. 납득하실 거예요, 여러분도. 첫 번째, 일단 아르테타는 펩의 짭이에요, 짭. 솔직히 나쁘게 말하면 짭이에요. 근데 뭐 당연히 자기의 색깔을 맞춰서 이제 변형해서 엄청 좋은 팀을 이끌었지만 짭은 찐을 이길 수 없어요. 그래서 일단 아스날이 일단 우승 절대 못합니다. 그러면 월클이 없어요. 월클 선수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우승하려면 3명 정도는 보여야 된다 생각하거든요. 맨시티만 봐도 일단 뭐 홀랜, 뭐 로드리, 워커, 디아스, 에메르송, 뭐 실바, 뭐 그냥 5명 6명 있어요, 분명히 팀에. 근데 아스날 누가 있어요? 사카? 사카 이제 막 올라온 선수예요. 이제 막 월클이라고 할 수 없죠. 22살짜리인데 아직. 그리고 또 뭐 라이스? 라이스 이제 B클럽 온지 이제 B클럽? 그래 B클럽 해주지. B클럽 이제 온지 1년이에요, 1년. 뭐 아직 증명하지도 못했어요. 잘하고 있긴 한데. 외대 아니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진짜 월클이면 뭐냐 이렇게 레알에서 버렸겠습니까? 당연히 buyback 넣어서 다시 데리고 오지. 근데 안 부르는 이유 뭐예요? 벨링엄 정도 돼야 월클이 된단 말입니다. 외대 아직 제가 봤을 때는 좀 부족해요. 암튼 뭐 없어요, 솔직히 월클이. 그래서 우승 못하는 겁니다. 올해도 사실 우승하기 힘들어요. 지금 일정도 보고 뭐 다 정황 봤을 때 우승하기 힘듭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우승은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우승하면 아, 이거 다시 실수하면 안 된다. 아무튼 우승 못합니다, 여러분. 죄송해요. 구너 여러분 죄송해요. 아스날의 고통 계속될 겁니다. 토트넘. 지금 이제 경기장 가는 길인데, 전경기 때 아스날은 첼시를 5대0으로 박살냈고 이제 토트넘은 4대0으로 뉴캐슬을 졌잖아요. 그래서 일단 분위기가 좀 상반되긴 하는데, 오늘 어떻게 될지 진짜, 진짜 기대가 되네요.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. 뭐 아스날 런던의 왕, 런던의 왕 찰스예요. 씨, 무슨 런던의 왕이 뭐 아스날이야. 씨. 찰스, 찰스. 제가 생각하기에 이제 아스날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사실 전력적으로는 토트넘이 좀 열세긴 하거든요. 아스날이 좋은 축구를 하고 있고 선수들도 사실 네임밸류도 더 높고, 근데 토트넘이 아스날을 공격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은 손흥민 선수예요. 손흥민 선수 정말 뭐 국보 이런 게 아니고 아스날 라인 높거든요. 왜냐면 패스 축구라고 이제 점유율 축구를 하기 위해서 이제 패스 돌리면서 이제 라인을 올린단 말이에요, 조금 조금씩. 그리고 나서 만약에 토트넘이 뺐었을 때 이제 뒷공간이 비잖아요. 그러면 라인이 높으니까 그 라인 높은 거를 이제 손흥민 선수 스피드로 살려서 그렇게 해서 많이 골을 넣었어요. 손흥민 선수가 맨시티랑도 그렇고 아스날도 그렇고 그렇게 넣을 수 있는 이유가 사실 역습이거든요. 라인 높은 이제 위치가 이제 라인 이제 수비 라인이 전체적으로 높으니까 이제 그 온라인 타면서 이제 역습으로 이제 그 뒷공간을 판단하는 거거든요. 아마 오늘도 그렇게 해서 아마 골이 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거 말고는 사실 좀 답이 없긴 해요. 사실 토트넘이 경기력이 막 엄청 좋은 것도 아니고 아스날은 지금 완전 폼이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 일단 그걸 살짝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게 통할지 안 통할지. 경기장 가는 길에 2층 버스, 런던 2층 버스. 뒤에 보시면 벌써부터 경찰이, 와, 경기장이랑 벌써 한 2km 정도 떨어져 있는데 벌써 경찰이 있어요. 솔직히 누가 저보고 너 토트넘 팬이냐 이렇게 했을 때 저 솔직히 대답 못하겠거든요. 뭔가 대가리 총 딱 들고 야, 너 토트넘 팬이가 팬이야 이렇게 했을 때 사실 손흥민 선수가 있어서 응원하는 거지 근본적인 팬은 아닙니다. 저도 사실 그래도 손흥민 선수가 있는 한 무조건 응원하죠 당연히. North London is ours. <laughs> 재밌네. 경찰, 와 진짜 많네 경찰. 와 간지난다. 아, 그래서 저는 이런 거 절대 안 삽니다. 이런 거 뭐냐 상술적인 거 이런 절대 안 삽니다. 와, 토트넘 경기장 역시 멋있네요. 아, 목에 뭐냐고요? 아, 이거 상술적인 거 안 산다고 했다고요? 아, 이거 추워서 샀어요. 아, 상술적인 거 안 할려 했는데 <laughs> 추운데 어떡해. 추우니까 오늘 하루만 봐줘. 와, 사람 진짜 많네 여기 샵에. 한국 사람도 진짜 많습니다. 여기 보시면 오늘 다른 날에 비해서 두 배로 빡신 것 같아요. 검사하는 게 삼엄하네. 오늘. 오늘 빡세네. 역시 흥민 소닝이 케인이 형 돌아와줘. 케인이 형. 뭐야 이거 다이어 뭔데니? 응, 다음 시즌 벤치로. 아, 경기장 엄청 크죠잉? 멋있어요. 사카네. 와, 여기 벗어 사카. 이쪽 보는 건가? 뭐야? 옆에는 아, 제주스인 것 같네. 아, 핫가이 토르 토사르. 아, 역시 핫가이주. 요즘 폼 미쳤어요. 손흥민 선수 톱이네요. 좋은 선택이라 생각합니다. 근데 셉셉이는 좀.
와, 전반 3대0 대참 대참사 났어, 대참사. 경기력이 나쁜 건 아니거든요. 오히려 토트넘이 밀어붙이고 있는데 세트피스 두 방이랑 그 다음에 두 번째 골은 좀 애매해요. 원래 PK VAR 했어야 되는데 VAR도 안 하고 그냥 그게 흘러가가지고 그냥 골 먹었거든요. 사카한테 세 골 내줬는데 아, 대참사 났네. 질 경기력이 아닌데 지금 운이 좀 없다고 해야 되나? 아무튼 뭐 세트피스 두 방이 큰 것 같아요. 손흥민 선수 살리려면 일단 메디슨 빼고 세세비를 중앙에 넣고 그 다음에 오른쪽을 존스 넣고 왼쪽을 손흥민 선수 가고 그 다음에 히샬리송 넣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지금 그 방법밖에는 떠오르는 게 없네요. 손흥민 선수가 사이드에서 풀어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, 메디슨 나가고 호이비르 나가고 됐네. 그렇지. 모른다 이거, 모른다 이거, 모른다 이거, 모른다 이거.
Indicated there'll be a minimum of 6 minutes added time.
아, 이제 경기 끝나고 집에 갑니다. 아, 그냥 운도 안 따라줬고 심판도 좀 살짝 좀 삐리했고 뭐 진 건 진 건데 좀 아쉬움이 많은 경기였어요. 일단 이번은 아스날 런던 왕 인정. 첼시도 박살났고 토트넘도 박살났기 때문에 그래도 마지막에 추격하는 게 재밌었고 손흥민 선수 이제 16호 골 넣었고 뭐 아쉽지만 그래도 뭐 다음 경기를 한번 또 보러 오겠습니다. 그럼 안녕.